페북에서 금손 만능 세트를 샀어요. 만능 비빔양념, 만능 멸치 육수, 국수, 골뱅이로 구성. 국수만 삶고 취향껏 재료 넣으면 초간단 완성. 우선 뜨끈한 잔치국수로 시작. 코를 찌르는 깊은 멸치 육수향, 시큼한 신김치와 육수에 촉촉히 젖은 국수가락들. 꽤 훌륭해요. 다음은 매콤새콤 비빔국수. 냉장고 구석 채소들 꺼내넣고 비빔박자로 찹찹 비벼주면 혀끝 지릿하게 침샘 자극하는 매콤한 냄새. 만만치 않은 상대예요. 과연 삼백 원짜리 국수의 맛은? 쉬지 않고 호로록 들어가는 맛집 그 맛. 똥손도 금손으로 변한다. 금손 만능 소스.